안녕하세요. 타타오입니다. 정월 대보름은 음력 일월 십오일을 이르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새해 첫 만월이죠. 새해 농사의 시발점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둥근 달을 보며 건강과 풍년을 기원한다는 날이죠. 이날 보름달을 보며 한 해의 운수를 짐작하기도 했습니다. 달빛이 밝고 해아맑음하면 한 해가 풍족하고 붉거나 흐릿하면 쪼들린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건 그냥 웃고 넘어가세요. 그날의 날씨에 따라 일 년의 운이 좌우된다는 게 맞는 얘기겠습니까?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정월 대보름의 실체입니다. 이상할 정도로 아무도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날은 상원절이라고도 합니다. 상원, 윗상, 으뜸원. 이게 뭐죠? 이건 원래 도가에서 기원했는데 삼원의 하나로 원래 상원, 중원, 하원이 있습니다. 중원은 음력 칠월 십오일, 백중이라고도 하죠. 하원은 음력 시월 십오일, 이날은 일 년 중 마지막 제사로 칩니다. 도가의 경전에 이 삼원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목이 길어요. 태상, 동현, 영보, 삼원, 옥경, 현도, 대헌경. <laughs> 거기에 이르기를 삼원자, 원보냐. 삼원자 할 때 이 자는 이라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삼원이라는 것은 근원된 뿌리다. 단 이상 삼관 위 만물지 행본 고왈 삼원이라. 무슨 말이냐면 삼원이라는 으뜸이며 근본이다. 그 셋은, 즉 삼원이라는 것은 만물이 운행하는 근본이다. 그런 까닭에 세 가지 으뜸 삼원이라 한다. 이런 말입니다. 자, 이제 당신께서 원하실 테니 한자 빼고 <laughs> 쉽고도 깊게 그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일체 중생의 생사 여부와 선악의 기록은 세 가지 하늘의 관할이 있어요. 천관, 지관, 수관. 거기에서 한치도 빠트림이 없다. 그중 정월 십오일인 상원절에는 천관이 그 죄업을 살펴 기록한다. 칠월 십오일은 지관이 그 일을 하고 시월 십오일은 수관이 그 죄업을 살펴 기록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을 좀 더 명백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천관, 지관, 수관이란 각기 어떤 신의 업종을 이룹니다. 이제 여기가 오늘의 메인입니다. 숨을 깊이 쉬실까요? 여기는 숨쉬는 인문학입니다. 천은 맑고도 밝으니 그 참됨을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당신이 참되면 복을 주고 참되지 못하게 살았으면 그만큼 재앙을 줍니다. 겁나죠? 지는 품고 길러주니 그 착함, 자비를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당신이 착했으면 그만큼 복을 주고 착하지 못하고 악했으면 그만큼 재앙을 줍니다.
수는 생명력의 흐름이니 부동심으로 잘 견디고 참으면 생명의 미세입자가 잘 흘러가요. 그래서 그만큼 복을 받고 잘 참지 못해서 불뚝불뚝 요동하면 오욕칠정의 먼지가 뽀얗게 일어나서 탁하게 되죠. 그리고 막히게 돼요. 그만큼 재앙이나 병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천지수의 복과 재앙은 셋으로 구분은 해놓았으나 결국은 하나로 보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보름날은 왜 오곡밥에 나물을 골고루 먹을까요? 그게 몸에 좋을 뿐 아니라 정신도 균형 잡히게 하기 때문입니다. 오곡이나 유색나물은 적확척, 아, 발음도 잘 안되네. 적황, 청, 백, 흑의 오방색을 띠게 되죠. 그래서 목화토금수의 기운을 골고루 섭취하게 됩니다. 이게 중요하죠. 초록 목기운은 또는 청색 목기운은 시작의 기운을 창성하게 하고 리저너블하게 하죠. 붉은 화기운은 열정이 확산되게 하며 일이 성장하게 해요. 그리고 하얀 금기운은 결실을 거두게 하고 수확을 얻게 하고, 검은 수기운은 휴식과 지혜로 저장됨이며, 노란 토기운은 그 모든 성질의 중화와 조화를 촉진하는 것입니다. 와, 훌륭하죠? 이 오행의 균형을 이루니 바로 음양이 조화를 이룸이요. 이른바 고대로부터 이런 사람을 음양화평지인이라 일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귀발기 술을 마시죠? 이건 뭘까요? 술을 마신다고 청력이 좋아질 리가 없죠. 보통은 그 반대입니다. 술에 취하면 남의 말을 통 듣지 않고 자기 말만 하게 되며 결국 총명함이 상실되죠. 그러니 술이라는 혼탁함의 매체에 젖어들더라도 총명함을 잃지 말고 남의 말을 경청하라는 뜻으로 그런 습속을 만든 것입니다. 또 부럼을 깨먹는 건 무엇일까요? 여러분 괜히 또 호두를 이로 깨다가 치아 상하지 마시고 그 근본을 살펴보세요. 망치로 딱 깨시면 됩니다. 그 소리에 놀라 귀신이 도망간다고 하죠. 호두를 망치로 깨면서 그 소리와 동시에 딱 명령하세요. 내 안의 잡것들, 우리 집에 도움이 안 되는 잡것들은 모두 이 소리에 부서진다. 썩 꺼져라. 자, 이 말이 너무 길면 그 의미를 농축하여 딱 이라는 한마디로 하셔도 됩니다. 그게 진언이 되죠. 이런 사소한 명령에 귀신들이 말을 듣냐고요? 이런 명령 해보셨나요? 안 해보셨으면 이제 해보세요. 이 육체의 군왕이며 신인 당신의 말 한마디는 사뭇 장엄한 것입니다. 자기를 사소하게 보지 마세요. 그러면 귀신들도 잡것들도 당신을 사소하게 봅니다.
자, 그리고 달집 태우기가 있죠. 달집에 소원을 실어 담아놓고 태웁니다. 이거는 유행의 것을 무형으로 보내는 절묘한 스킬이죠. 삶은 보이고 들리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 배후의 무형의 하늘이, 신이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소원을 당신 방의 벽에 덕지덕지 붙여둘 게 아니라 태워서 하늘에 고하자는 것이 달집 태우기입니다. 이걸 꼭 실제 달집 만들어서 불 지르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속에서 소원의 집을 만들고 그것을 마음의 불로 불사르세요. 모든 게 당신 마음 안에 있습니다. 아, 또 보름달 지키기라고 들어보셨나요? 보름 전날 밤에는, 즉 십사 일 날, 음력 십사 일 날 밤에는 잠을 자면 눈썹이 샌다고 하는 말이 있었어요. 그래서 눈꺼풀에 밀가루를 발라놓는 풍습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 천관이 그날 보이지 않아서 잘잘못을 따지지 않는다는 귀여운 속설인데 본질은 이렇습니다. 업력의 타성에서 벗어나기 위해 밤을 새어 수련에 들곤 했던 것이죠. 그날 하룻밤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본연적 나로 돌아가 보자는 것입니다. 즉, 자, 가부좌를 틀고, 꼭 가부좌 아니면 반가부좌라도 틀고 바른 자세로 허리를 펴고 눈을 감은 채 고요함에 드는 것입니다. 네, 그게 전부죠. 잡념이야 일어나든지 말든지 그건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에게 달라붙은 일시적인 잡념의 덩어리일 뿐. 구름이 낀다 하여 하늘이 사라진 게 아니죠. 비가 온다 하여 하늘이 젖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저 청정한 것을 인정하고 바라보세요. 이제 대보름 상원절이라는 엄숙한 날을 맞이하여 우리는 자신의 안을 살펴볼 절호의 기회입니다. 나는 참된가? 나는 착한가? 나는 잘 견디는가? 아름다운 날입니다. 정월하고도 대보름. 당신은 이제 세상에서 가장 반가운 사람, 즉 진정한 자기 대면의 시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저 달은 그런 당신을 비춰주는 거울이겠지요.